이야, 쫀득하고 바삭한 맛 기가 막힌데요. 라이스페이퍼와 스팸의 한상 꿀조합 시작해볼게요. Go go! 처음에 스팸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스팸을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제가 준비한 스팸은 89g. 오늘 만드는 라이스페이퍼 스팸 밥튀김 3개 정도 만들 수 있는 양입니다. 이제 라이스페이퍼 한 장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밥 한 주먹 정도를 라이스페이퍼 위에 올려서 골고루 펴주세요. 밥 위에 스팸을 골고루 올려주세요. 마지막 라이스페이퍼를 한 장 더 준비하고 밥 위에 올려서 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준비는 다 끝났어요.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 불세기는 중불. 이제 라이스페이퍼 재료를 넣고 맛있게 맛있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소리부터 너무 맛있겠다. 자, 이제 뒷면이 하얗게 튀겨졌으면 한번 뒤집어주세요. 이샤! 앞면도 확인해보고 잘 익었으면 완성! 어때요? 라이스페이퍼 스팸 밥튀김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 완성된 라이스페이퍼 스팸 밥튀김을 종이 호일이나 접시에 올려놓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케찹이나 본인이 원하는 소스를 뿌려 드시면 되는데요. 케찹을 뿌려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라이스페이퍼 스팸 밥튀김. 정말 쫀득 바삭하고 스팸을 넣어서 그런지 더욱 맛있어요.